자, 이번에는요, 흑마늘을 가지고 이제 숙성시켜 가지고요. 흑마늘을 숙성시킨 게 아니고 마늘을 숙성시켜서 흑마늘을 만드는 거.
그렇죠. 예.
<laughs> 그렇게 되네요.
예.
그렇게 해서 식초를 만들어 가지고 같이 넣으면은 흡수를 잘 되게 하시는 걸 했다는데, 예.
그렇지. 예. 지금 이제 우리가 마늘을 발효시킨 거를 지금 시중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, 그것보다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, 아, 우리가 이게 식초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몸의 흡수력도 좋아지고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다시 식초로 전환을 시키게 됐습니다.
예. 예. 네네. 네. 네, 그러면은 흑마늘을 가지고 유인균으로 발효를 해서 그 액기스를 같이 넣어서 먹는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 예, 예.
네네.
지금 현재는 이제 장시간을 이제 하면은 좋겠지만은 3일 72시간만 해도 충분하게 그 맛이라는 게 차이가 많이 벌어지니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효를 해서 먹으면은 엄청나게 좋은 효과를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네네. 네. 네. 흑마늘 좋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.
예.
그죠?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흑마늘 막 좋다고 아무나 먹어서는 안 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가려서 먹을까요?
예. 아, 원래 마늘이라는 거는 열성이 많은 거기 때문에 몸이 찬 분들이 이런 거를 드시면은 상당히 좋은데, 이때까지 몸이 찬 분들이 소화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런 게 좀 더 이중 발효를 시킨 게 훨씬 소화 흡수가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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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일단 마늘이 좋긴 하지만 일단 숙성을 시켜서 또 발효를 하고 거기다 발효 식초를 넣고, 예, 유인균까지 써서 넣으니까, 예, 아주 특제품이 되겠어요.
네. 네. 예.
그렇죠?
지금 아마 이거를 유인균을 넣어가지고 하는 게 좀 센세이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일으키지 않을까. 네. 아, 대박, 대박 나겠습니다. <laughs> 그렇죠?
<laughs>
예, 근데 마늘을 보면은 방금 전에 소화가 잘 되는 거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몸이 찬 사람이 좋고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면역력도 높이는데 굉장히 좋은 게 마늘이잖아요.
네. 네. 아, 상당히 좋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발효 종주국으로서 지금 우리가 좀 더 이런 거를 활성화시켜 가지고 우리가 생활상에 항시 접목을 하면은 모든 게 좋아질 것 같습니다.
네. 좋을 것 같아요. 마늘을 먹으면요, 제가 알고 있기로는 머리도 좋아진대요.
예.
두뇌가 <laughs> 좋아진대요.
<laughs>
아무래도 속이 따뜻해지고 좋으니까 잘 돌아가겠죠.
예. 예.
혈액순환도 잘 되고요.
예.
예, 마늘 예찬 또 다른 거 하실 거 없으세요?
좀
흑마늘 예찬. <laughs>
더 지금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장시간에 이제 원래 식초를 만드는 시간이 유인균을 썼을 때 한 달이라는 기간을 좀 더 해가지고 완성을 숙성도가 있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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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그러면 지금은 이제 사흘을 했었는데 좀 더 길게 해가지고, 아, 그러면 조금 업그레이드 되면서 맛도 좋아지겠고, 그죠?
예, 예, 예.
예, 기능도 좋아지겠고, 네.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.